생토마토만 먹지 마세요. 항암력 이 배 만드는 조합. 여러분, 토마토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 항암 효과가 무려 이백 퍼센트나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은 그냥 샐러드에 넣거나 생으로만 먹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토마토의 항암 성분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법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폭발적으로 높아지는 궁합 음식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서 집중해보세요. 토마토의 항암 핵심 성분 라이코펜. 토마토에는 붉은 색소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고 심혈관 질환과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폐암, 전립선암, 위암, 유방암의 위험을 낮춘다는 여러 해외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생토마토를 그대로 먹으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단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건강에 좋은 성분을 대부분 흘려보내고 있는 셈이죠. 그리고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네 배 상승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바로 익혀서 먹는 겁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열을 가하거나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 흡수율이 네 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토마토를 살짝 데치거나 볶을 때 올리브유를 함께 사용하는 것. 이렇게 하면 라이코펜이 지방과 결합해 몸속으로 훨씬 효율적으로 흡수됩니다. 또한 열을 가하면 토마토 속의 세포벽이 부드러워져 라이코펜이 더 쉽게 체외로 풀려나오게 됩니다. 생토마토는 호두와 함께. 그럼 난 생으로 먹는 게 더 좋다는 분도 계시죠. 그럴 땐 호두 한쪽을 꼭 곁들여 보세요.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라이코펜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즉, 생토마토를 그냥 먹는 것보다 호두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두세 배 정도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호두에는 비타민 이와 폴리페놀도 많아서 토마토의 항산화 효과를 시너지로 높여줍니다. 작은 조합이지만 암 예방 효과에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본론 토마토 조리 시 주의할 점. 하지만 익힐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오래 가열하지 말 것. 오 분 이상 끓이면 비타민씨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살짝 데치거나 이, 삼 분 정도 볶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올리브유를 과하게 넣지 말 것. 라이코펜 흡수를 위해 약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은 기름은 오히려 칼로리를 높여 부담이 됩니다. 가공 토마토 제품은 주의. 케첩, 토마토 소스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가능하면 직접 익힌 토마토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건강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토마토의 항암 효과를 이백 퍼센트 높이는 방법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익힐 때는 올리브유와 함께 조리. 두 번째, 생으로 먹을 때는 호두 한쪽과 함께. 이렇게만 해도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이 크게 증가해 몸속 염증을 줄이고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혹은 식사 후 토마토 주스 한 잔, 거기에 올리브유 몇 방울을 더해보세요. 당신의 세포가 훨씬 젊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서 건강을 저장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항암 효과를 떨어뜨리는 잘못된 음식 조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해지세요.